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중국이 칠 나노 반도체를 양산했다고 발표했지만 찍어낼수록 적자를 기록할 것으로 보여 제 발등을 찍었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칠 나노 자체가 이미 예전 기술이기 때문에 만들어낼 수 있겠지만 문제는 수율을 확보하는 것인데요. 과연 중국 칠 나노 양산 성공 진짜일까? 오늘은 이 소식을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팔월 말 지나 러몬도 미국 상무장관이 중국을 방문하던 기간 중 화웨이는 보란듯이 최신 스마트폰 메이트 육십 프로를 선보였습니다. 그런데 이 스마트폰은 칠 나노 반도체를 탑재한 것이었습니다. 그동안 첨단 반도체 장비의 중국 수출을 통제해온 미국으로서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도에 허점이 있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여기저기서 제기되고 급기야 상무장관은 하원 과학우주기술위원회에 출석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서 러몬도 장관은 중국 화웨이가 칠 나노 반도체를 양산했다는데 증거는 없다고 단칼에 중국의 칠 나노 양산을 무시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중국이 미국에 해를 끼칠 수 있는 방식으로 기술을 발전시키는 능력을 저지하기 위해 쓸 수 있는 모든 도구를 사용하고 있다. 어떤 기업이든 미국의 수출 통제를 우회했다는 신뢰할 만한 증거를 찾을 때마다 조사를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상무부는 화웨이 폰에 탑재된 반도체의 성격과 화웨이가 이 반도체를 확보한 경위 등에 대해 자체 조사를 벌이고 있는데요. 그럼 화웨이는 정말 미국의 제재를 뚫고 칠 나노 반도체를 최신 스마트폰에 탑재한 것일까요? 사실 칠 나노 탑재는 뉴스거리조차 되지 못할 정도로 반도체 업계에서는 흔한 공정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제재로 반도체 핵심 장비를 수입할 수 없는 중국에서 칠 나노 반도체를 개발했다면 이건 문제가 다릅니다. 이번 사안을 다루기 위해 이천십 년대 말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당시 트럼프 정부는 화웨이 통신장비 수입을 금지하는 조치를 내립니다. 이를 계기로 미중 무역 갈등은 본격화했고 미국은 아예 미국 소프트웨어와 설비 등을 이용해 개발 및 생산한 반도체를 화웨이에는 납품할 수 없도록 해버렸습니다. 반도체 분야에서 소프트웨어는 케이던스, 시놉시스, 장비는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램리서치, 케이엘에이 등이 독과점 구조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이들이 안 팔겠다고 하면 지구촌 그 어떤 기업도 반도체를 제작할 수 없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 이러한 조치는 사실상 화웨이에게 반도체를 팔지 말라는 뜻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결국 화웨이는 순식간에 중국 시장에서조차 샤오미, 오포, 비보 등에서 밀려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미 상무장관의 중국 방문을 앞두고 메이트 육십 프로를 출시했는데 문제는 반도체 분석기관 테크인사이츠가 이 폰을 분해한 결과 미국이 제재하고 있던 에이피인 기린 구천 에스가 칠 나노 공정으로 생산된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여기서 칠 나노는 회로 간 선폭을 의미합니다.
회사마다 기준이 다르고 집적도 차이는 있으나 통상 칠 나노 내외 간격을 둔 패턴 기반의 칩을 일컫습니다. 재미있는 건 칠 나노는 극자외선 기술 이유브이 도입의 기준점이란 점입니다. 이유브이는 기존 심자외선 디유브이 대비 파장이 약 열네 배 짧아 세밀한 patterning을 할 수 있는 최신 노광 기술입니다. 얇은 붓으로 그리거나 배트를 짧게 잡았을 때 정교한 색칠 또는 타격이 가능한 것과 비슷한 원리죠. 삼성전자는 칠 나노 공정에서 업계 최초로 이유브이를 도입한 바 있습니다. 반면 티에스엠씨는 초기에는 디유브이로 칠 나노 칩을 구현하는 방향을 택했었죠. 칠 나노에서 각각 이유브이, 디유브이를 활용하면 회로 작업 속도와 횟수 차이가 납니다. 당연히 이유브이로 하면 일, 이 회만으로도 정밀한 패턴을 새길 수 있겠죠. 디유브이로 하면 한 번에 미세회로를 그릴 수 없어서 위치를 조정하면서 여러 번 빛을 투사해야 합니다. 반도체 물량이 많지 않다면 오히려 디유브이를 채택하는 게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이유브이 장비가 압도적으로 비싸기 때문이죠. 하지만 결국 반도체 공장은 대량 생산 체제로 가야 이윤을 남길 수 있는 산업입니다. 생산을 거듭할수록 이유브이와 디유브이 격차는 줄고 오히려 이유브이 설비가 투입된 라인의 생산성과 효율성이 극대화되는 것입니다. 반도체 파운드리 경쟁력의 척도로 꼽히는 수율, 즉 완성품 중 양품 비율에서도 큰 차이가 나게 됩니다. 현재 이유브이 장비는 네덜란드 에이에스엠엘이 독점 중인데 미국과 네덜란드가 협의해 중국으로 관련 제품을 보내지 않기로 했습니다. 공식적으로 이유브이 설비가 없는 중국이 이유브이를 이용한 에이피를 만들 수 없을 겁니다. 그런데 화웨이의 최신 스마트폰에 떡하니 칠 나노 에이피가 들어있었던 것입니다. 이러니 미국이 놀란 것이었습니다. 반도체 전문가들은 화웨이에 탑재된 칠 나노 기린 구천 에스는 중국 최대 파운드리 업체 에스엠아이씨가 생산을 맡은 디유브이 기반 반도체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앞서 티에스엠씨가 시도한 대로 디유브이를 내세워 multi-patterning 작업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를 거친 양멍숭 에스엠아이씨 최고 경영자가 해당 프로젝트를 주도했다는 후문도 들립니다. 양멍숭은 반도체 산업에서 대단한 영향력을 끼친 인물인데요. 티에스엠씨의 기틀을 닦았고 삼성전자에서는 세계 최초 십사 나노 공정을 완성하는 데 큰 공헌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에스엠아이씨를 중국 반도체 굴기의 핵심으로 키워나가고 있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디유브이를 적용한 것이라면 가격 경쟁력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고 중국이 이 칠 나노 반도체를 양산하면 양산할수록 적자는 커지고 결국 제 발등을 찍는 결과를 낳을 수밖에 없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업계에서는 중국이 미국에게 칠 나노 탑재 스마트폰을 공개한 이유는 너희가 제재를 가해도 우리는 이 정도는 만든다는 자체 기술력을 과시하기 위한 것이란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실제로 이 반도체를 대량 생산하고 메이트 육십 프로에 탑재하게 되면 화웨이는 수익은커녕 적자에서 벗어나기 힘들 것입니다. 그래서 메이트 육십을 공개할 때 초점은 단순히 칠 나노 반도체를 사용했다는 것에 맞춰져 있었고 실제로 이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싶어하는 중국인들은 신제품 발표회를 보고 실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날 중국 선전에서 열린 화웨이의 신제품 발표회는 화웨이가 지난달 말 깜짝 출시한 최신 스마트폰 메이트 육십 프로의 사양과 성능에 대해 공개할 것이라는 기대 속에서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그러나 수백만 명이 지켜보는 가운데 온라인으로 생중계된 행사에서 화웨이는 메이트 프로 육십에 대해선 입을 꾹 다물었고 행사를 지켜본 이들 사이에서는 실망이 터져나왔습니다. 한 웨이보 누리꾼은 왜 그들은 스마트폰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는가? 모두가 그 스마트폰 때문에 그 행사를 지켜봤다. 그들은 무엇을 숨기고 있는가 라고 비난했습니다. 중국 매체들은 화웨이가 미국의 제재를 극복하고 기술적 자립을 이뤄냈다며 대서특필하고 있고 중국 소비자들도 이에 열광하며 해당 스마트폰을 둘러싼 애국 소비 열풍이 불고 있지만 실제로 판매될수록 적자나는 메이트 육십 프로를 중국인들은 만나기 힘들 것입니다. 그런데 어찌됐든 지금 미국의 관심은 화웨이에 탑재한 기술, 즉 전자설계 자동화 이디에이에 꽂혀 있습니다. 이디에이는 반도체 제조 전 시뮬레이션을 통해 회로 설계 및 오류를 판단하고 해결하는 소프트웨어인데요. 이 기술은 미국 회사인 케이던스와 시놉시스가 시장 점유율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서 이들 아이피를 피하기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따라서 미국은 지금 화웨이에 탑재된 기술에도 두 회사의 이디에이가 쓰였을 것이라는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말 케이던스와 시놉시스 임직원이 대거 중국에 합류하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흐름이 이어졌을 때 중국산 이디에이가 탄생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래서 마이클 맥콜 미국 하원 외교위원장 등은 화웨이의 칠 나노 반도체를 중국 에스엠아이씨가 개발하는 과정에서 미국 제재 위반 사례가 있었는지 추적해야 한다고 주장했고 결국 반도체 분해 전문회사 테크인사이츠의 구체적인 결과는 곧 나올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중국의 반도체 산업이 어디까지 왔는지, 어떤 기술이 중국으로 흘러들어갔는지 밝혀지게 될 텐데요. 그런데 사실 중국이 칠 나노 반도체라고 주장하는 기술은 실제로는 십 나노 수준에 불과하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대만의 언론들은 중국이 칠 나노를 제대로 된 양산을 했다는 증거도 없을 뿐더러 칠 나노 반도체를 개발했다 해도 그 성능과 집적도는 티에스엠씨나 삼성전자 등 파운드리 상위 기업과 경쟁하기에는 많이 역부족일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더구나 지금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는 이유브이 장비 기반의 반도체 미세공정 기술을 삼 나노까지 발전시켰고 이 나노 양산을 목표로 속도전을 벌이고 있는데요. 이제 칠 나노 이야기라니 미국의 대중국 이유브이 장비 수출 규제가 지속되는 한 중국이 더 이상의 반도체 기술 발전을 이뤄내는 일은 불가능에 가까워졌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문제는 침체의 늪에서 허덕이고 있는 중국 경제입니다. 중국이 계속 반도체 굴기를 밀고 가는데 또 하나의 약재는 중국이 인정하지 않고 있지만 여기저기서 터져나오는 경고등입니다. 중국 경제당국자는 최근 중국 경제는 문제가 없다며 각종 수치를 근거로 들었습니다. 팔월 소비 판매가 전년 동기 사 점 육 퍼센트 증가했다고 발표했는데 전달 이 점 오 퍼센트에 비하면 상당히 늘어난 것이고 산업 생산도 전달에 비해 삼 점 칠 퍼센트 늘어났으며 실업률도 오 점 삼 퍼센트에서 오 점 이 퍼센트로 줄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국은 연령대별 실업률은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청년 실업률이 이십 퍼센트대를 넘으면서 칠월부터는 아예 청년 실업률은 발표하지 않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현재의 중국과 삼십 년 전 일본 사이에는 높은 수준의 부채, 인구 고령화, 디플레이션 징후 등 많은 공통점이 있다. 중국은 장기 침체할 가능성이 농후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더 심각한 건 글로벌 자금의 중국 대탈출입니다. 블룸버그는 일 년 반 사이에 중국 시장에서 이탈한 외국인의 주식 및 채권액이 무려 천팔백팔십억 달러, 즉 이백오십조 원이나 되는 것으로 나타났다. 실제로 글로벌 자금의 중국 대탈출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다. 이것은 중국의 위상이 약화되고 있다는 것을 반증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지카이 첸 비엔피 파리바 아시아 신흥국 주식부문 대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투자자들이 수건을 던지고 있다. 외국 투자자들이 중국 투자 비중을 제고하고 있다는 뜻이다. 중국을 배제하는 디커플링이 자본시장에서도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중국은 한때 전 세계에서 최대 미 국채 보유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중국은 미 국채를 줄이고 있습니다. 왜 그런 것일까요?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보고서를 통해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중국이 달러를 팔고 위안화를 사들이고 있다. 이것은 무엇보다도 중국 경제 약화의 신호이다. 중국은 미국 달러 대비 약세인 위안화의 가치를 지지하기 위해 국채를 매각할 가능성이 높다. 지금 문제는 성장 둔화로 인해 자본이 중국을 떠나려고 하는 것이다. 중국이 이렇게 위안화를 방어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지만 최근 우방이라 여기던 러시아로부터도 뒤통수를 맞고 말았습니다. 러시아가 위안화를 무더기 투매한 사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중국 위안화의 미국 달러 대비 환율이 두 달 가까이 맥을 못 추고 있습니다. 오월 중순 일 달러당 칠 위안의 벽이 무너진 데 이어 유월 말에는 칠 점 이오 위안까지 치솟았습니다. 그만큼 가치가 떨어진 겁니다. 중국은 올 초만 해도 위안화가 달러를 대처할 것이라고 기세를 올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달러를 대체하기는커녕 국유은행을 동원해 환율 방어에만 급급한 상황입니다. 재미있는 건 중국과 함께 달러 대체를 외쳤던 러시아도 위안화를 대대적으로 처분하는 중이라는 점입니다. 러시아는 위안화 중 사십오억 달러어치를 작년 한 해 동안 처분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라 올해 들어서도 매달 수억 달러어치의 위안화를 매각 중이라고 합니다. 현재 러시아의 위안화 물량은 삼십억 달러 정도에 불과합니다. 위안화가 달러를 대체할 것이라고 믿어온 중국 내 국수주의자들은 지금 러시아까지 위안화를 투매한다는 사실에 상당한 충격을 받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